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다리 부종의 원인과 붓기를 줄이는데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리 부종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문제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자세, 과도한 소금 섭취, 비만, 임신, 특정 약물의 부작용, 심장이나 신장의 질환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리 부종을 개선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1. 규칙적인 운동. 발의 근육 펌프 기능을 촉진해 혈액순환을 돕고 부종을 감소시킵니다. 2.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 휴식. 중력을 이용해 체액이 다리로부터 심장으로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3. 저염식. 소금 섭취를 줄이면 체내 수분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4. 압박 스타킹 사용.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체액이 다리에 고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5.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를 막고 건강한 체액순환을 유도합니다. 6. 체중 관리, 비만을 피하면 부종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부종의 원인이 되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통해 붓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심각한 부종이나 지속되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구체적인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의 건강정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